아, 이거 살몬 잡기네. 조졌구만. 와, 벌써 두 명 죽였다고? 이게 뭐요? 우리 팀? 뭐야, 우리 팀? 뭐지, 우리 팀? 이따가 치열하다, 치열해. 가자, 일단. 야, 저기 뒤로 온다. 어디서 뒤로 오려고 하니, 이것이. 같은 팀이라 안 오네? 저렇게 단독으로 하면 안 될 텐데. 어, 이, 이 사놨나? 내가 처음에 그랬어. 빼앗았다? 어, 오케이. 잘했어. 이따가 던져놓고 어그로 끌고 피씨 들어가. 어딨냐? 나이스. <laughs> 어그로 다 끌었다. <laughs> 저렇게 해가지고 들어가면 끝나거든. <laughs> 아, 끝. 아, 너무 쉽게 첫승을 했습니다. 아, 아 재밌게 하는 중이에요? 어! 오지마. 야, 저거 랭크피쉬 가져가야지. 그렇지. 뒤에 있다. 가지고 뭐야 이거? 왜 일로 왔어? 어? 아, 이기고 있는데. 아, 이기고, 씨. 아. 아, 아니다. 이거는 물 차오르는 거였나? <clears throat> 왜 또 한 명 죽었어? 잡고, 너도 잡고, 너도 잡고. 내가 연사를 다가간다, 이놈아! 빠이빠이. <laughs> 아! 근데 이거는 너무 개발란데, 이번엔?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건 <laughs> 너무 개발났는데, 이건? 배틀 넘버원, 색칠 포인트 넘버원, 마무리 횟수 넘버원. <laughs> 이게 뭐지? 전판 애들 잘했는데 큰일났네. 연사력은 내가 최고다! 와! 롤러가 세. 확실히. 섞여 있어요? 다행히 그래도 우리가 리드하고 있다. 휴. 그럼 됐어. <laughs> 뺏기지만 마. 뺏겼네. 뺏기지만 마 하다가 바로 뺏겼네. 음, 지금 내가 못하고 있다. 멘탈이 살짝 나갔어, 이씨. 어딜? 어머 해줘. 전선 이탈주의?
아, 맞네. 내가 뒤로 가면 안 되구나. 아! 가자. 지금이다. 아, 이거는 왜 나한테 또 오는 거야, 이거? 뭔 개판이야, 이거? <laughs> 뭔 개판이라며, 이거? 가자! 하하! 팔비트 세인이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징어 게임 재밌습니다. 그, 이정재 나오는 오징어 게임 말고, 우리 이 오징어 게임 해보시는 거 어떻습니까? 와, 이거 갈겨도 안, 안 되네. 이거 왜 안 터지냐? 이제 터졌네. 보고, 지금이다! 슈퍼 파워! 아! 맞아요. 스위치가 비싸긴 비싸죠? 오케이, 다 죽였다. 그럼 나는 뒤에 쫓아가고. 어디갔어? 뺏기면 안 되지. 뺏기면 안 되지. 죽고. 지금! 아, 근데 한 명이 나갔네, 지금. 아, 한 명 나갔어. 지금 계속 한 명씩 튕기나 보다. 아까부터. 사 대 삼이었네. 그 마치 이거 칼바람에 그 오 대 오인데 한 명 나와가지고 지는 꼴이잖아, 이것도. 책임주세요. 저, 안 해요, 이제. <laughs>